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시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거기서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에서 활동을 하십니다. 그리고 요단강 자락에서 세례를 베푸셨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서 세례를 받게 됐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바리새인들이 긴장을 하게 됩니다. 분위기가 조금 흉흉해지죠. 예수님께서 그러한 분위기를 감지하시고서는 유대 땅을 떠나 이제 갈릴리 지역으로 돌아가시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유대 땅을 떠나서 갈릴리 지역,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최북단 쪽이죠. 예수님이 고향이기도 하고요. 이쪽으로 올라갈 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십니다. 이것은 매우 특이한 경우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유대 땅에서 갈릴리 지역으로 가든지 아니면 갈릴리 지역에서 유대 땅으로 오든지 그들은 그 사이에 사마리아 지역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 땅과 갈릴리 지역 그 사이에 사마리아 땅이 있는데 이 유대인들은 절대로 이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마리아인들을 아주 경멸하기 때문이에요. 짐승 취급을 합니다. 상종을 안 해요. 그렇게 된 역사적인 배경이 있죠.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이스라엘로 나눠지게 되죠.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그리고 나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해요. 앗수르를 멸망시킨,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는 자기 앗수르 주변에 있는 변방에 있는 사람들을 이 북이스라엘 지역으로 보내서 그 사람들과 혼혈을 만들어요. 그랬을 때 이 남이스라엘 사람들, 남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비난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선민인 유대인이 억압에 의해서, 유혹에 의해서 이방인과 피를 섞었다 그 말이에요. 혼혈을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 유대인들은 이 혼혈이 된 사람들을 사마리아인이라, 사마리아 지역에 사니까 사마리아인이라 라고 그렇게 칭하면서 아주 상종도 안 하고 짐승 취급을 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하고 얼굴을 대하기가 싫으니까 그 땅을 저주의 땅으로 생각을 하니까 유대 땅에서 갈릴리 갈 때도 갈릴리에서 유대 땅 올 때도 사마리아를 관통하면 지름길이라 빠른데 우회를 해서 뺑 돌아서 가요. 몇 배나 먼 길을 우회해서 갑니다. 그만큼 사마리아인들이 싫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대 땅을 떠나서 갈릴리로 가실 때 유대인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사마리아 땅을 관통해요. 그 길을 지나서 가시면서 수가성에서 잠깐 머물러요.
거기서 수가성에서 창녀로 생활을 하고 있는 여인에게 복음을 증거하죠. 그 여인이 변해요. 이 여인이 마을로 돌아가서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몰려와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믿음의 자리로 와요. 예수님을 자신들의 이 수가성에 며칠 더 머물기를 원할 때 예수님께서 그곳에 머무십니다. 이것은 이 당시에 유대사회 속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면 분명히 유대인들, 특히 종교 지도자들, 이들이 이 사마리아 땅을 관통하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특히 창녀와 대화를 나눈 사마리아인, 그 중에서도 창녀인 여인과 대화를 나눈 예수님을 혹독하게 비판하는 것이 뻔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길을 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이것으로 인해서 온갖 비난을 받게 될 것이고 많은 어려움에 처할 것이 분명한데, 불을 보듯이 뻔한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아심에도 불구하고 이 사마리아 땅을 관통하고 그리고 이 여인을 만나고 그 수가성에 며칠씩이나 거하게 되는, 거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제가 볼 때 단 한 가지입니다. 무엇냐 하면 사람은 이런저런 핑계와 이런저런 조건으로 담을 쌓고 자신을 의인화하고 상대방을 저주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쌓아놓은, 사람이 혈통으로, 피부로, 신분으로, 지역으로, 학식으로 갈라놓고 담을 싼 그것을 허무시는 분. 유대인들이 짐승 취급을 하는 사마리아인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 그 사마리아인 가운데 창녀조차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 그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몸으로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가 수가성에 거하시면서 보여주신 거죠. 사람은 자꾸 담을 쌓으면서 나눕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를 않으셔요. 하나로 만드셔요. 그 죄의 담을 허무시고 하나님과 사람의 사이에 있는 죄의 담을 허무시고 화목하게 하신 예수님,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제도와 여러 가지로 조건으로 담을 쌓고 있는 것을 허무시며 하나님 안에서는 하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담을 쌓는 종교가 아니라 담을 허무는 종교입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그 담을 허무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낮아지신 것처럼 낮아져 섬김을 통해, 세상을 섬김을 통해 그 속에서 빛으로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가운데 세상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변화되어지도록 만드는 것, 하나님 나라로 귀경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역할이고 그것이 복음의 본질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혹시라도 사는 삶의 자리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놓여있는 담이 있다면, 미움의 담, 분노의 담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으로 그 담을 허물고 하나가 되어지며 그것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을 관통하시며 수가성에 머물며 창녀를 변화시키는 모습을 봅니다. 유대인들이 그처럼 극험하고 상종하지 않는 저주를 하는 사마리아인들과 그 땅, 더군다나 창녀조차도 예수님께서 만나 대화를 나누시며 복음을 증거하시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 사이에 혹이라도 쌓여있는 담이 있다면 그것을 허물며 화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손눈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